사랑과 능력의 하나님, 오늘 이 아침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갑니다. 제 눈앞의 현실은 여전히 막힌 담처럼 답답하지만 이 시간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봅니다. 주님, 제 힘으로는 이 벽을 허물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. 오직 길을 만드시는 주님께서 친히 앞서 가시어 막힌 것을 거두시고 굽은 것을 곧게 펴 주옵소서. 이제 내 삶에 활짝 열린 시온의 대로를 봅니다. 주님이 예비하신 그 형통의 길 위에서 어떤 방해에도 흔들리지 않고 담대하게 걸어가게 하옵소서. 나의 걸음걸음이 주님의 기적이 되게 하옵소서. 오늘 하루도 승리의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